우리 함께 찬양드리기 원합니다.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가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며 의로운 가지가 곳곳에 뻗어나갈 것을 믿음으로 이 시간 함께 찬양드리기 원합니다. 특별히 어제는 이제 여석도 집사님께서 무려 장장 50개월에 걸쳐서 성경 전체를 다 필사하셨습니다. 다 완료하셨습니다. 참으로 기쁘고 감사한 일이고 우리 여석도 집사님의 그 마음의 중심을 하나님께서 받으신 줄 믿습니다. 아멘. 우리 여석도 집사님께서 약 2년 전에 그때인가요? 그때 저에게 한번 이 마귀들과 싸울지라 이 찬송 어릴 때 자기가 듣고 되게 감명 깊었다는 그런 얘기를 하신 걸 제가 들었거든요. 오늘 이 찬송은 우리 여석도 집사님을 위해서 제가 선곡을 했습니다. 우리 온성도들이 함께 나누길 원합니다. 여기 후렴에 보시면 영광 영광 할렐루야, 영광 영광 할렐루야, 이 멜로디가 이제 여석도 집사님께서 이 멜로디를 이제 기억을 계속 하셨고 또 잊지 않으셨다고 그 하나님께서 나중에 불러주실 때 이 찬송이 기억이 나신 것 같습니다. 하나님께 감사드리고요. 우리 함께 이 찬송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원합니다.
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담대하게 싸울지라. 저기 악한 적병과 심판날과 멸망의 날 내가 섰는 눈앞에 곧 다가오리라. 영광 영광 할렐루야, 영광 영광 할렐루야, 영광 영광 할렐루야, 곧 승리하리라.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고함치는 무리들은 흉한 마귀 아닌가. 무섭고도 더러운 죄 모두 떨쳐버리고 주 예수 붙들라. 영광 영광 할렐루야, 영광 영광 할렐루야, 영광 영광 할렐루야, 곧 승리하리라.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구주 예수 그리스도 크신 팔을 벌리고 너를 도와주시려고 서서 기다리시니 너 어서 나오라. 영광 영광 할렐루야, 영광 영광 할렐루야. 영광 영광 할렐루야. 곧 승리하.
마귀들과 싸울지라.
마귀들과 싸울지라. 죄악 벗은 형제여, 구주 예수 그리스도 크신 팔을 벌리고 너를 도와주시려고 서서 기다리시니 어서 나오라. 영광 영광 할렐루야. 영광 영광 할렐루야. 영광 영광 할렐루야. 곧 승리하리.
영광 영광 할렐루야.
영광 영광 할렐루야. 영광 영광 할렐루야. 영광 영광 할렐루야. 곧 승리하리라.
할렐루야. 찬송가 384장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우리 시간 함께 고백드리겠는데요. 우리가 언약의 여정을 걸을 때 우리의 삶에 예수 그리스도가 거룩한 씨, 그루터기, 그 다음 새순, 그리고 의로운 가지 나무로 뻗어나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. 그렇게 해서 온 숲을 이루어서 전 세계 우리 각계각층에 우리가 있는 그 모든 현장 그 분야마다 그리스도의 왕되심이 그곳에 그 분야에 적용되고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기를 원합니다. 함께 찬송 드립시다.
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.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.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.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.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한 때도 족한 은혜 주시네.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난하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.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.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없도다. 성령 감화받은 영혼 하늘나라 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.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.
나의 갈 길,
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없도다. 성령 감화받은 영혼 하늘나라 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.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.
승리하시길 바랍니다.